나 저거 진짜 분명히 봤어. 진짜 어디 있어요. 어, 저거 분명히 봤어. 저기랑 일치하는 그 모델링이 있는 그걸 본 것 같은데. 그치? 확실히 좀 뭔가 익숙한데, 그지? 아, 저거 이거 어디서 왔냐, 저거. 잠깐만요. 잠깐만. 아니, 저거 찾았다. 이거야, 이거야. 아니, 이거 요거. 아니, 찾았어요. 어디서 봤나 싶었더니 낙원의 문 이거 입장이잖아. 일, 낙원의 문 아르카디아의 성역 끝나고 나서 입장하는 문이 이거였어. 하, 잠깐만. 그러면은 잠깐만요. 자, 이 위치 지금은 막혀 있어요. 이것도 로아가 유출한 거야. 이 위치가 막혀 있어. 근데 이때 당시에는 들어갈 수가 있었죠. 이것도 고의적으로 유출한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수정이 됐어요. 아르데타인 슈테른 공회당 및 해적마을 아틀라스 건물 내부에 캐릭터가 진입 불가능한 공간이 개방되어 진입할 수 있는 현상을 수정하였습니다. 여기가 이제 존, 전조 퀘스트랑 관련이 있는 곳이 맞는 것 같은데, 쿠르잔 대륙 티저가 이미 나왔어요. 사실 뭐 이제 그 이게 트레일러긴 한데 금요일에 리샬 편지로 이렇게 공개를 했다는 거는 이 트레일러로 이제 티저를 대신하겠다, 아, 뭐 그런 느낌이잖아요. 근데 여기, 여기 보이면은 또 이제 스토리팀의 간악한 낚시가 좀 있습니다. 자, 이 아만과 플레이어가 있는 장소는 쿠르잔이에요. 베히모스가 여기 등장했고, 쿠르잔이라는 이 장소에 갑자기 화면이 전환되는데 같은 시점이 아니에요, 그죠? 근데 이 뒤쪽을 보면 이 맵이 아르데타인이에요. 아르데타인. 자, 이 아르데타인 맵이야. 그것도 약간 슈테른 쪽 건축 양식이에요. 그러니까 어딜 보시면 되냐면은 한 요쯤? 가로등에 이제 톱니바퀴 무늬가 새겨져 있는 게 보이잖아요. 아르데타인 건축 양식에는 가로등에 톱니바퀴가 있다. 자, 여기서는 가로등에 이제 어, 그 모델링도 보여주고. 자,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낚시가 섞여 있는 거죠. 쿠르잔인 척 하면서 사실 이 전조 퀘스트의 시작은 아르데타인에서 시작된다 알려주고 있는 거지. 이 변태 같은 이 이제 쿠르잔 도입에 앞서서 이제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는데, 기에나의 바다에는 정체 모를 악취가 진동하고 표면이 정체를 알 수 없는 붉은 액체로 잠식되고 있다. 아르데타인은 이미 이 붉은 액체에 영향을 받기 시작했다. 자, 붉은 달이 떠올랐고 대악마 카제로스의 부활이 정말 머지않은 상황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. 이야, 뭐야, 도서관이 있네? 이거 뭐 테르미아 도서관 이런 데 아니잖아요. 여기는 플래체인가? 자, 두 번째 이거 사진 이거 플래체 양식인지 이거 확인하고 갑시다. 어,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플래체가 맞죠? 어떻게 보면 그림이랑 이런 거 있는 거 보면. 뒤에 그림이 라사모아라고요? 이 화질구진데? 야, 이거 관찰력 미쳤는데? 아, 잠깐만요. 라사모아 맞잖아. 그냥 대강 비교해만 봐도 저 그림은 여기서 약간 세로 부분 떼어놓은 것 같은 느낌이지? 예. 이거를 좀 화질 구지로 일부러 조금 늘려놓으면은, 자, 요거랑 요거가 똑같죠? 어.
자, 근데 플래체인데 중요한 건 많은 자료들이 있는 도서관 같은 느낌이에요. 여기에 또 이제 스크립트 볼만한 게 많을 것 같아. 이게 원래 쿠르잔이라는 곳에서 스크립트를 많이 못 보여주니까 딴 데서 스크립트를 많이 보여주려고 이 장소를 준비한 것 같은 느낌인데. 플래체, 블루홀, 블루홀 섬에서 여길 들어간다고? 아니 여러분들 심해 대륙 떡밥을 최근에 굉장히 많이 다뤘잖아요.
나 저거 보고 형 캐나다 갈까봐 무서웠어.
아예 그 정말 그냥 우연입니다. 아, 진짜 우연이었어요. 자, 여러분들 블루홀 섬에 관련해서 약간 간략하게 요약해서 설명드리자면, 블루홀 섬은 포르파지 대륙으로 향할 수 있는 유일한 현재 남아있는 통로예요. 그러니까 로스트아크 과거에는 많은 통로가 있었어요. 예를 들면 뭐 여기 뭐 이런 게 통로가 될 수 있겠지. 뭐 남의 눈, 얘네, 얘네들도 블루홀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 바다에 있는 싱크홀을 블루홀이라 그러니까 이것도 블루홀이고 거대한 블루홀. 뭐 여기 위에는 북해의 눈, 뭐 이런 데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제 이런 곳이 다 이제 포르파지로 통하는 통로였을 텐데 지금 남아있는 거는 이제 블루홀 섬 하나만 있는 거예요. 사실 이제 이게 로스트아크 월드맵이 만들어지는 이 과정이잖아요. 이건 아르테미스와 파푸니카 대륙 사이 밑에 있는 이 위치, 바다 밑에 있습니다. 엘가시아가 하늘 위에 떠 있다면, 엘가시아가 하늘 위에 떠 있다면 얘네들은 바다 밑에 있는 거지. 자, 항해를 하며 소중한 이들에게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는데 처음 방문한 종, 장소에서도 저와 함께 해준 어느 특별한 사람 덕분에 바다에서 붉은 해체를 제거해낼 방법을 알아낼 수 있었답니다. 블루홀 섬에 갔다면 포르시카를 만나는 건가? 포르시카가 얘거든요. 얘가 이제 포시타 종족이에요. 포시타 종족. 얘를 만나서 이제 그 심해 종족, 심해 대륙의 도움을 받나? 쿠르잔 트레일러 앞에 보면 엄청난 장면이 좀 있단 말이지. 자, 이제 왜 물에 빠지는지는 몰라. 하지만 물에 빠져요. 물에 빠지고 뒤에 보면 기에나 여신상이 있어요. 물에 빠진 우리를 구해주는 게 포르파지? 포시타족? 아니면은 블루홀 섬에서 이 밑으로 내려가는 통로? 예상을 좀 해볼 수 있겠네요. 이 바다에 퍼지는 붉은 액체의 원인을 찾기 위해서 포시타족의 조-, 도움을 받기 위해서 블루홀 섬에서 이제 포시타족의 그런 뭔가가 있는 그런 장소로 잠깐 들어갔다 나오는? 설마 포르파지가 뭐 이제 우리가 직접 가볼 수 있는 건 아닐 거고. 자, 그리고 이거는 이 그림은 사실 이거는 이제 볼다이크랑 좀 가깝죠. 볼다이크. 건축 양식으로 비슷한 걸로 접근을 하면 이것은 뭐 이제 사실 이게 좀 화질 구지예요. 여기 뒤에도 기에나 석상이 있는데? 볼다이크 이런 기둥들이 볼다이크 느낌이 나는데 아니야. 아, 여러분 진짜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. 그러니까 로스트아크 스토리팀이나 연출팀이 그냥 뭐 이거 재활용했겠지, 리소스 그냥 갖다 쓴 거겠지 라고 생각을 했었다는 거죠. 근데 그냥 갖다 쓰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도 현실적으로 이제 타협했어. 이게 뭘까라는 궁금증이 생겼을 때, 어, 의미를 못 찾을 때 저도 타협을 했을 때 그냥 이걸 리소스 갖다 쓴 건가 보다. 아, 이렇게 했었는데 나중 가보니까 이게 의미가 있게 만들어놨어. 아니면 나중에 의미를 부여한 걸 수도 있어. 둘 중에 어찌됐든 간에 이게 뭐 쉽게 보고 넘어갈 게 아니라는 거지. 일단 뭐 지역은 저기가 새로 열리는 건 맞고, 이 어떤 장소의 뒤쪽에는 기에나 여신상이 있다는 거예요. 쿠르잔 트레일러만 봐도 우리가 바다로 떨어지는데 이 뒤에 기에나 여신상이 있어요. 그러면 이 장소는 뭔가 기에나와 연관이 있는 장소고, 이곳은 색감은 확실히 볼다이크가 맞는데 들어만진 않아. 제가 분명히 맵 어디서 이거를 봤거든요. 이거. 이거를 어디서 봤는지가 기억이 안 나. 저기 이제 그 바다랑 고래가 그려져 있는 거는 석화에다가 어 말 그대로 이제 바닷속을 의미하는 것 같고요. 나 저거 진짜 분명히 봤어. 진짜 어디 있어요. 어, 저거 분명히 봤어. 저기랑 일치하는 그 모델링이 있는 그걸 본 것 같은데. 그치? 확실히 좀 뭔가 익숙한데, 그지? 아, 저거 이거 어디서 봤냐, 저거. 잠깐만요. 잠깐만. 아니 저거 찾았다. 이거야, 이거야. 아니 이거 요거. 아니 찾았어요. 어디서 봤나 싶었더니 낙원의 문 이거 입장이잖아. 일, 낙원의 문 아르카디아의 성역 끝나고 나서 입장하는 문이 이거였어. 하, 잠깐만. 그러면은 잠깐만요. 왜 기에나 여신상이 여기 있지? 바다, 포시타족. 근데 이상한 연결점이 있어요. 이상한 거. 원래부터 가라앉아 있던 심해 대륙이 포르파지예요. 근데 아틀란티스 대륙처럼 위에 떠 있다가 가라앉은 게 카르코사예요. 근데 카르코사랑 동일한 이 문이 여기랑 똑같은 거면은 이게 어찌됐든 우리가 저기 사진에서 보이는 그 어떤 건, 일련의 건축 양식은 바닷속과 연관이 있다라는 거네요. 일단은 카르코사의 어떤 유적지라고 보는 것보다 아르카디아 성역으로 들어가는 입구잖아요. 그지? 어떤 차원 포탈이네요. 우리가 사실 여기로 들어가는 순간부터 숨을 쉴 수가 있잖아. 각 대륙마다 스케일이 다르듯 쟤는 단순히 포르파지 특유의 차원 통로 건축 양식 같은 뭐 그런 것 같아. 그러면 만약에 이 장소로 통하는 데가 블루홀 섬에 있으면은 블루홀 섬에도 저런 게 있다는 거겠죠. 어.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왜 가는지는 뭐 다음 주 되면은 뭐 정답은 나오겠지만 여러분 이게 찾는 재미가 있잖아요, 그죠? 어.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통과할 수 있는 문 같은 거예요. 문. 음. 어떤 장소로 이동할 수 있는 문이고, 이거는 나오는 문일 수 있겠지? 여기에 어떤 장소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, 이건 쿠르잔 전조와 연관이 있다. 일단은 뭐 이거는 이제 흔적을 찾았어요.